환영합니다, 여러분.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기차 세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2026 현대 아이오닉 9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현대는 또 한 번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순수 전기 성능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아이오닉 9는 현대가 생각하는 차세대 럭셔리 전기차의 비전을 보여주는 모델로 우아함과 강력함, 그리고 지능적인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차량입니다. 처음 보는 순간부터 아이오닉 9는 미래에서 온 자동차처럼 보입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매끄러운 차체와 함께 전면을 가로지르는 샤프한 LED 매트릭스 조명은 마치 우주선 같은 인상을 줍니다. 현대의 디자인 팀은 자연과 건축에서 영감을 받아 유기적이면서도 구조적인 실루엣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면부는 순수 전기차답게 완전히 막혀있지만 필요한 순간에만 열리는 능동형 공기 흡입구를 적용해 효율성과 공기 저항을 극대화했습니다. 21인치 알로이 휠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타이어로 감싸져 있으며 성능과 스타일 모두를 강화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디지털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지속 가능성과 기술을 중심으로 설계된 인테리어는 두 개의 대형 OLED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되어 운전석과 인포테인먼트를 완벽히 통합합니다. 물리적 버튼은 거의 없으며 공조장치, 시트 조정, 주행 모드까지 모두 터치식으로 작동됩니다. 소재 또한 친환경적으로 재활용 직물과 바이오 플라스틱, 그리고 식물성 가죽 대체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과 대시보드를 따라 흐르는 은은한 ambient 조명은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차체 아래에는 현대의 차세대 eGMP 2.0 플랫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2026 아이오닉 9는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최대 550마력, 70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을 단 3.8초 만에 달성합니다. 스포츠카 못지않은 성능이면서도 정숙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고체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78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0%에서 80%까지 단 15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준입니다. 아이오닉 9의 또 다른 핵심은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기능입니다. 현대의 스마트 드라이브 3.0 시스템은 20개 이상의 센서, 라이다, 레이더, 고해상도 카메라를 이용해 레벨 4 수준의 반자율주행을 구현합니다. 차선 변경, 속도 조절, 자동 주차, 차량 호출까지 스마트폰 앱 하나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 AI 어시스턴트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온도, 시트 위치, 운행 경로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또한 아이오닉 9는 안전성과 연결성 면에서도 놀라운 진보를 이뤘습니다. 차량이 가정에 전원을 공급하거나 전력을 되돌려주는 VAG, Vehicle to Grid 기능을 탑재했고, 실시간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5G 연결, 무선 업데이트, OTA로 언제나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닉 9는 디자인, 지능, 그리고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통해 전기 럭셔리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로 테슬라 모델 S 플레이드, 루시드에어, 메르세데스 EQS와 같은 경쟁자들을 정면으로 겨냥했으며 그 어떤 모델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미래적인 괴물 같은 차, 현대 아이오닉 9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쟁 모델보다 선택할 가치가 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Auto Tech Engineering에서는 앞으로도 자동차 기술의 미래를 하나씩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